저리 갈래? 너 거기 있을래?
응, 거기 있어라. 간만에 컨텐츠다. 어, 오늘 얘기해 볼 거는 그 우리가 막 요새 구독자들이랑 대화도 좀 많이 해보고 해보잖아. 근데 이제 이 구매하는 사람들이 너무 기본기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물어본 걸 또 물어보고 물어본 걸 또 물어보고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솔직한 말로 구매자가 기본기를 가질 이유도 없잖아. 근데 알면 구매할 때 되게 편할 요소들이거든, 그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구매자가 제품을 보는 데 있어서의 좀 약간 기본기? 어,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 나는 그런 얘기를 한번 하고 싶었어. 자, 수축이 있는 옷이 좋은 옷입니까? 나쁜 옷입니까? 아니면 수축이 없는 옷이 좋은 옷입니까? 나쁜 옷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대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대답. 그러니까 어떤 게 좋은 거예요? 이게 원래 없는 거거든. 어떤 게 좋다라는 얘기가. 수축이 있어서 정상인 옷이 있고, 수축이 없어도 정상인 옷이 있고, 어, 수축이 있다고 해서 안 좋은 옷이 아니고, 수축이 있어도 좋은 옷이 있고, 수축이 없어도 좋은 옷이 있고, 이런 건데, 그 옷의 근본적인 디렉터나 디자이너들이 내려고 하는 의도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아. 어, 보면. 의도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의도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그걸 사고 줍니까 안 줍니까를 물어보는 거야. 자, 쉽게 얘기해서 어떤 디자이너가 워싱감을 굉장히 위주로 만든 옷이에요. 이 옷에는 이런 워싱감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어, 이런 빈티지한 감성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라고 했을 때는 그 옷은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이상 수축이 없다라고 보면 돼요. 왜냐면 그 워싱감을 주기 위해서 물에 들어갔다 왔을 거고, 어? 물에 들어갔다 왔을 거고, 그만큼 빨리 만들어내기 위해서 건조도 했을 거고, 그럼 강한 건조로 한번 맞았던 옷들은 더 이상 수축을 하지 않거든요. 그게 여러분들이 뭐 쉽게 알고 있는 뭐 전문 용어로 얘기하면 뭐 sanforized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것들도 종류는 다르지만 가공, 뭔가 가공을 했다, 어, 이런 류의 것들인데, 그러면은 걔네는 안 주는 게 당연해요. 근데 워싱감이 굉장히 강한 옷들을 자기가 받았는데도 이제 그런 이 기본기가 없으니까 이거 그냥 빨아도 되나요? 수축하나요를 물어보는 거야. 당연한 거거든요, 그거는. 근데 옷이 굉장히 새 것 같은 느낌이다. 정말로 빳빳하다. 어, 그럼 그거는 수축을 염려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옷이 빳빳한데 수축했어. 빨았는데. 근데 그게 안 좋은 옷이냐? 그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디렉터의 의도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좋은 원단을 편직해서 네가 네 몸에 맞춰서 줄여 입었으면 좋겠다. 여유 있게 사서. 이런 의도가 디렉터한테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뭐 워싱감을 위주로 하는 디렉터는 워싱감을 위주로 한 거지 구매자들이 옷을 사는데 줄지 않게끔 하려는 건 아니에요. <laughs> 무슨 얘기인지 그지? 어. 디렉터나 디자이너가 옷을 만들 때 그 옷의 완성이 어떤 느낌을 가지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지, 이거를 구매자가 입었는데 안 줄게 해야지라고 워싱을 하는 건 아니라고. 그거는 뭐 옷에 도움이 좋은, 되는 것도 아니고.
그게 <clears throat> 경험담인데, 어, 한국의 국내 브랜드를 하시는 분들은 저랑 다 비슷한 경험을 하긴 했을 거예요.
어. 음.
이게 뭐냐면, 어, 워싱을 해요. 워싱을 하면, 아, 최대한 변화 없이 수축 없이 그래 워싱을 해서 냅니다. 그러면 뭐라고들 하시냐면, 음, 옷이 누가 입었던 건가요? 약간 세탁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워싱했다고 써놨잖아. <laughs> 근데 후줄근한 느낌이 약간 나는 것 같아. 뭔가 약간 이 겉에 피치가 약간 올라와 있는 것 같고 뭔가 되게 예민하신 거야. 그래서 다음 시즌엔 워싱을 안 하지. 안 하고 그냥 만들어서 내. 그런데 수축 갈 걸 염려를 해서 기장을 좀 길게 빼. 반팔티인데 뭐 칠십육.
음.
어, 그리고 써놓지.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의 수축이 있으니, 어, 여유 있게 선택하세요.
음.
어, 라고 써놔. 근데 대부분의 큐 앤 에이 막 오십 개씩 달려. 막 기장이 왜 이렇게 긴가요? 뭐 이거 줄여도 되는 건가요? 막, 막 난리 나. 막. 그게 브랜드를 하는 사람들이, 어, 굉장히 힘든 부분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저희는 분명히 불특정 다수한테, 어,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설명을 했는데, 어, 그 설명은 전혀 보지 않고, 어, 수축이 있으면, 어, 안 좋은 옷 아닌가요? 뭐, 어, 기장이 길어서 너무 불편해요.
근데 뭐 나 같은 경우는 할 말이 없는 게 저는 설명을 안 해요. 안 하기로 했어. <laughs> 난 안 하기로 했는데 그게 이제 어떤, 그러니까 그런 거는 해. 뭐 첫 세탁 때 단독 세탁해라 요런 정도만 적어놓고 뭐 그런 건 하는데, 그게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어서 질문을 하는 게 잘못된 건 절대 아니에요. 모르니까 당연히 질문을 하고 안전하게 그 옷을 입는 게 맞는 거잖아. 근데 우리 구독자들이면 좀 저 더 알면 좋잖아. 알고 편하게 구매할 수 있으면 좋고. 그러니까 이 수축이라는 게 왜 일어나는 거냐면, 원단을 처음에 편직을 하고 원단을 똑같은 폭에서 재단을 하기 위해서 원단을 당겨놔요. 그걸 우리는 뭐 전문 용어로 텐타 작업을 한다고 하는데 그런 것까지는 한데 하여튼 원단을 똑같은 폭에서 똑같은 사이즈로 만들기 위해서 원단을 당겨놓는다고. 그러니까 당겨놓은 만큼 물이 닿으면 줄어드는 거거든요, 원단이. 근데 이거를 불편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어떤 디렉터들은 워싱의 건조를 한번 거쳐서 내보내고, 근데 이게 고객분들은 받아서 어 수축이 없으니까 좋다. 하지만 원단의 손상은 백 퍼센트 갑니다. 예, 원단의 손상은 백 퍼센트 갈 수밖에 없어요. 몇백 장이나 되는 옷을 당연히 물빨래에 같이 빨고 건조기에 넣어서 완전 고열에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말리는 거는 당연히 옷에 안 좋죠. 원단이, 그러니까 원단이 정말 안 좋은 원단인 경우에는 그런 건 다 찢어지고도 하겠지만 어느 정도 좋은 원단인 경우에 빈티지한 감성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작업을 하는 거는 맞는 거지만, 좋은 원단을 깔끔한 상태로 나는 옷을 내는 게 내 위주인데 내가 당신들한테 이 좋은 원단으로 만든 옷을 보여주고 싶어. 근데 그거를 일부러 줄어드는 게 불편하다는 것 때문에 원단에 손상을 가고 고객한테 줄 필요는 없잖아요. 근데 굉장히 옛날부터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 주는 옷은 안 좋은 옷이다 라는 인식. 이게 굉장히 안, 잘못된 인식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옛날부터 항상 얘기하던 건데 웨어하우스나 리얼 맥코이 같은 애들은 일본에서 그 가격에 옷을 파는 애들이 왜 줄어요?
계속 줄어. 씨.
왜 줄게 만드냐고. 걔네는 줄여서 만들어서 워싱비 천 원이 아까워서? <laughs> 걔네가 그 가격에 옷을 파는 애들이? 아니라니까. 그거를 자기 몸에 맞게끔 자기가 줄여 입는 게 가장 그 원단에 좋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게 판매 방식을 가져가는 거거든. 근데 국내 브랜드들 그냥 단순하게 구매하시는 분들 보면 아 거기 그냥 확 줄더라고요. 구매하지 마세요. 그게 내가 예전에 얘기한 그거랑 똑같아. 아 거기 후드 시보리가 너무 널널해. 구매하지 말라고. 뭐 그 뭐 피안 피안 통하면 막 뭐, 뭐, 아 모르겠다. 씨발. <laughs> 아니 저는 하여튼 뭐 이해가 안 되고, 그러니까 제대로 된 지식이 아니야. 그 옷을 가지, 보는 데 있어서 제대로 된 지식이 아니야. 근데 제대로 된 지식이 아닌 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전파를 하고 그 사람들은 그, 그 사람 말이 믿는지 맞는지 알고 얘기를 하고 이런 방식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정리를 한번 딱 해드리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뭐 나는 제일 쉽게 구매하는 방법이 이건 것 같아. 이 옷이 굉장히 워싱감이 강해. 그럼 거의 수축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 워싱감이 안 강하고 옷이 깔끔해. 그러면 수축을 한번 의심하셔서 한번 문의를 하고 세탁을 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습니다.
팁 하나 드리자면, 어, 보통 삼 센티미터에 끊어요. 예, 수축은. 그리고, 어, 수축은 보통 기장에서 많이 옵니다.
웨어, 웨어하우스는 팔 센티미터까지 주는데.
그, 그 계속 줄더라고요.
<laughs>
어, 웨어하우스는, 어, 삼 센티미터씩 세 번 줄어. 어, 그러니까, 어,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게 기장이 수축이 오는 게 이제 사이즈가 품 가로는 많이 안 와요.
음.
예, 보통 세로가 많이 오거든요. 음. 그러면 그 기장만 참고를 하시면 돼요. 그 수축에 대한 참고는 기장만 좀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뭐 세탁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음, 워싱을 한 제품은 일단 기본적으로 생산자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음.
일단 원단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손상도가 없을 수 없다.
음, 당연하지.
왜냐면 옷과 옷이 부대끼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 겉에 겉감이 손상이 약간 있죠. 근데 이거는 워싱감을 준다는 건 어떤 거냐면 내가 인위적으로 약간 데미지를 줘서 그 무드를 내려고 일부러 그렇게 만드는 거랑 그렇지 않은 거랑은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지 않게 입어야 되는 옷을 우리가 수축만을 위해서 가공을 해갖고 내보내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단지 수축만을 위해서 손상된 옷을 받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디자인, 디자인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 문제긴 한데, 어, 수축에 대한 오해.
음.
그렇지만, 어, 그 보세 브랜드 말고 일반적으로 지금 국내, 어, 브랜드들은 선가공은 무조건 합니다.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아예 수축이 없을 수는 없지만, 어, 최대한 조금 일률적으로 수축이 가게끔 하려고 저희가, 어, 가공, 선가공을 해요. 예. 스프레이 덤블 같은 걸 작업을 하고 저희가 나중에 이제 원단으로 생산해갖고 출시를 하는데, 그렇게 선가공을 할 경우에는 그 원단의 손상도를 좀 줄일 수 있으니까 일단 저희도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액션은 취하고 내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스웨트셔츠가 됐건 뭐 sweatpants가 됐건 뭐, 뭐 일반 티셔츠들, 반팔 티셔츠들, 뭐 롱 슬리브 뭐 이런 거 전부 다, 어, 수축을 고려하실 때는 기장만 보시면 돼요. 기장만.
음.
예, 그리고, 어, 이영이 이제 하는 것처럼 밑단에 이제 뭐 수소봉제 같은 걸 하, 하는 경우에는 수선이 힘들죠. 실제로는 수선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돼요.
어, 불가능한.
똑같은 방식은.
어.
어, 그치만 일반적으로 저희처럼 이제 일반적으로 스티치를 어, 더블 스티치를 쳐갖고 나오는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수선이 다 가능해요.
더블 스티치.
어, 고의적으로 기장을 일부러 조금 길게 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왜냐면 수축이 왔을 때 짧으면 못 입는데 길면 줄여서라도 입을 수 있거든. 예. 그게 아무래도 이제 티셔츠 원단 같은 경우에는 로트가 굉장히 빠르게 회전이 돼갖고, 어, 수축이 조금씩 달라요, 계속. 어. 근데 저희가 평균치를 잡고 생산을 하는 거지, 나올 때마다가 원단이 새로운 로트가 나올 때마다 저희가 수축을 계속 잡으면서 생산을 할 수는 없다 보니까 저희도 평균치를 잡고 생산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원단이 칼라별로도 수축이 다르잖아.
어, 어, 다르지.
예, 진한 색이 같은 워싱을 갔을 때 훨씬 더 많이 줄어요. 음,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고려를 하고 알고 보시면 저는 구매를 하실 때 크게 뭐 애로사항은 없지 않을까.
어, 쉽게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이 워싱감이 굉장히 강한 옷이면은 빨아도 안 준다고 보면 돼요. 빨아도 안 준다고 보면 되고. 근데 워싱감이 강하지 않고 뭔가 새 거의 느낌이다. 어, 깔끔하게 나온다. 그러면 세탁을 했을 때 수축을 하는지 그쪽 업체에다가 한번 문의를 해보고 세탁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아, 또 하나의 팁, 또 하나의 팁. 어, 뭐 피그 dyeing이 됐건 뭐, 뭐 다른 뭐 셀파 염색이 됐건 무슨 후가공을 염색을 하는 옷들은 무조건 단독 세탁하세요.
예, 첫 번째는 단독 세탁을 하셔야 돼요.
예. 아니, 첫 번째건 두 번째건 세 번째건 단독 세탁하세요.
음,
그게 제일 좋아요. 만약의 상황을 대비해서.
음.
그게 뭐 고착을 시킨다고 하지만 그 고착이 조금만 덜 되거나 그러면 염료가 빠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어, 수도세랑 전기세 조금 아끼자고 그걸 다른 빨래, 흰 빨래 이런 거랑 같이 빨면 더 큰 손해를 봅니다.
계속 빠지니. 음.
그냥 단순하게 어, 손세탁 하시거나 아니면 세탁기에 단독 세탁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보통 빈티지 가공이 돼 있는 옷들은 만든 다음에 나중에 염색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 옷들이 거의 나중에 염색을 하지 않으면 빈티지 가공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우선 옷은. 그리고 그게 또 염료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워싱의 종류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으로 빼느냐는 종류에 따라 다른데, 저희도 생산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사고율을 많이 생각을 하고 하거든요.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는 옷이에요. 그러니까 옷에다 열을 가한다는 거는, 원단이라는 이 원단에다 열을 가하는 거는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볼 땐 집에서 건조기를 되게 심하게 쓰는 거는 좀 저는 권장을 안 해요. 옷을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자연 건조를 하시는 걸 권장을 해요. 왜냐면 그래도 상관없다라고 생각하시면 건조기를 막 쓰셔도 되는데, 건조기를 많이 사용을 하면 옷이 손상이 계속 심하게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냐면, 내가 어떤 티셔츠를 샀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 얘를 세탁기에 빨아서 빨래 건조대에 널어서 말려서 그 티의 수명이 오십 회를 입을 수 있다면, 매번 빨 때마다 건조기를 넣으면 그 티의 수명은 이십 회 미만으로 줄 수밖에 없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원단을 계속 수축이완을 시키기 때문에. 그러니까 구멍이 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건조기를 너무 사용하는 거는 뭐 편안하게 뭐 솔직히 중간중간 한 번씩 내가 이걸 빨리 말려야 되는데 이렇게 쓰는 건 괜찮은데, 너무 건조기를 생활화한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조금 옷에는 좋지 않지 않을까. 어,
조금 덜 깔끔해지셔야 돼. 어, 옷을 입으실 때.
응?
어, 조금 본인의 성격이 조금 덜 깔끔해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어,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는 세탁기만 돌려도 거의 유한락스 광고야.
어.
<laughs> 그러니까 누가 어떻게 빠르냐에 따라 중요한 거지. 지금 건조기 쓴다고 더 깔끔해지냐. 그지?
아니지. 그건 성격이야. 어, 그러니까 성격이야.
어.
어, 성격상
그러니까 내가 볼 땐 건조기 쓰시는 분들이 그건 것 같아. 좀 먼지까지 싹 다 털어내고 좀 그, 그 자체가, 어, 어, 그 자체가 좋으신 것 같은데, 저희 집도 건조기를 쓰는데 아기가 있기 때문에.
뽀송뽀송한, 어,
근데 옷에 좀 좋진 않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뭐 그 정도 지식은 가지고 계시면 뭐 티셔츠든 뭐 스웨트셔츠든 바지든, 바지도 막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요. 막 워싱이 돼 있어. 그거를 준다라고 생각하는 건 기본적인 지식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예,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줄 수가 없어요. 그런 옷은. 예, 줄 수가 없고. 근데 바지가 샀는데 빳빳해. 문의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laughs> 근데 문의를 해보라는 이유가 뭐냐면, 빳빳한 그 워싱을 한번 갔다 왔는데 기본적으로 노멀이라 그래서 one wash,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sanforized, 한번 one wash를 했다. 그러니까 세탁을 한번 해서 줬다 라고 하는데도 되게 빳빳하게 내려서 내는 데가 있어. <laughs> 그러니까 그건 혹시 모르니까 설명글을 한번 보시거나 옷이 굉장히 새 거 같은 느낌이다 라고 하면 그쪽에 문의를 한번 해보시거나.
단순합니다. 어, 본인이 한번 세탁하고 그, 그 수선을 하시면 돼요.
음.
예, 굉장히 간단해요. 예. 어떤 옷이든 수선을 해야 되겠다. 기장 수선, 어, 기장에 관련된 수선을 해야 되겠다. 한번 세탁을 하고 하세요. 그게 제일 안전한 방법이고, 어, 가끔 그런 질문도 있어요.
어, 당연히 줄여놓고 하는 거니까.
이제 데님, 데님 팬츠를 입었는데
아, 아니, 아니. 지겨우셨더라도 들으셔야 돼. 그래야 알아야 구매가 편하지. 그잖아. 여기까지 하고 데님 얘기를 한번 하자.